안녕하세요. 저는 찬유예요. 이번 시간에는 이 가시팽이를 저어볼 거예요. 이렇게 가시 같은 게 뾰족뾰족 나 있고, 이 가위를 사용할 건데, 가위가 사용하는 부분은 이거를 이 색깔을 나는데 이 뒤가 뭐 잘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막 안 돌아요. 근데 얘는 제가 잘라서 자르면 잘 돌아요. 이렇게 가시 두 개에 이 가시 두 개도 있고 돌리면
엄청 잘 돌아가네요.
네. 그리고 이건 쉬운 팽이고, 이 가시팽이는 여기 안에 몸통 부분이 다른 거예요. 다른 몸통이고, 이거는 기본은 배접기를 했었잖아요. 이 배접기가 아니고 이번에는 방석접기로 이걸 맨 아랫부분을 만들 거예요. 그럼 바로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꽃잎색으로 하면 더 예쁩니다. 줄무늬색.
네.
일단 저는 이렇게 색깔 준비했고요. 그럼 바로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돌리시네요. <laughs>
일단 아래를 먼저 접겠습니다.
네.
쉬워요. 일단 반절로 접어주고 바람질 꼼꼼히 해주고 펼쳐서 반대쪽으로도 반을 접고 이렇게 세모나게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가시처럼.
네.
그 다음은 아래 부분을 반절로 접습니다. 이 부분처럼. 그 다음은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펼치고 이렇게 펼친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를 뽕 해주고 눌러서 반대쪽으로도 해주고 여기로도 해주고 또. 그 다음에 반절은 가운데로 접고 한쪽은 뒤집어서 반대쪽으로 접고,
이런 방법은 처음인 것 같은데.
그 다음은 이렇게 뒤집어서 다시 이렇게 접고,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접고, 곧 있으면 이 아래는 완성됩니다.
아, 아, 벌써요?
봐봐요.
음,
여기 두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를 뒤집어서 또 접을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 그 다음은 뒤집으면 이 두 개가 나오잖아요.
네.
이 두 개 때문에 이걸 자른 거예요. 이걸.
음. 이따 해봐야 알 것 같아요.
네, 여기 부분 자른 거예요.
네.
그 다음은 여기를 위로 올려줍니다. 끄터리까지
네.
주시고 옆으로도 올려줍니다. 모두 다 올려주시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됩니다.
네.
이 가시 부분 좀 이따 접을 거고, 가시. 다음은 이 색종이를 준비해 줍니다. 이렇게 얘는 이렇게 반을 접고 가운데만 이렇게만 하고 펼쳐주고
음.
만 이렇게 하고 펼쳐주고. 원래는 이렇게 해도 모두 다 접어도 되는데 이 부분만 하는 이유는 더 쉽고, 그 다음에 이 줄을 이렇게 가운데로 접을 거니까 이 줄만 남겨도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음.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가 나죠. 이 부분 따라서 이렇게 한번 접고 한 번을,
지금 더 쉬운 방법을 소개해 준 거구나, 쌈장보이가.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네. 그 다음은 또 한 번, 이게 다른 점이에요. 또 한 번 하는데,
어.
그 다음은 뒤로 접을 거예요. 다음은 뒤집어서 한 번 접고, 이렇게 접고 여기를 올려 접니다. 일단 이건 없어도, 손잡이는 없어도 일단 조립하고 또 손잡이를 끼울게요.
네. 네.
이 부분에 제가 언제는 여기에 넣는 생각도 했었는데 저는 더 쉽게 여기에 이렇게 이 세모난 부분을 여기 부분을 여기 빼고 이렇게 고무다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안에다 넣는 거예요.
음. 음. 네.
이렇게 뾰족한 부분하고 맞게 이 부분도 맞게
아. 네.
는 이렇게 다시 쪼개면서 덮어주면 되고, 다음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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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습니다.
네.
다음은 계속 튀어나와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를 또 여기도 꾹꾹 접고, 다음은 여기를 꾹꾹 접고, 다음은 여기도 접고, 그럼 이렇게 가시처럼 모양이 여기 제일 왕가시, 제일 큰 가시가 이렇게 됐고, 이렇게도 돌릴 수 있지만 손잡이가 있으면 더 편해요.
네. 네. 네.
그 다음은 여기 부분을 이렇게 두 겹 다 모두 함께 아래로 내려줍니다.
네.
여기까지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작은 가시 두 개,
음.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네.
그럼 더 멋지게 가시처럼 돋고, 다음 이 마지막 하나 손잡이는 쉬워요.
네. 손잡이.
방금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건데 이렇게만 하고 여기를 침하고,
이 방법은 누가 알려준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쌈장보이가 스스로 안 거예요?
네.
어우.
그 다음은 반절로 접고
네. 고수만이 할 수 있는 방법이군요. 쌈장보이 고수라는 말 알아요?
더
고수?
잘한다는 뜻.
<laughs> 맞아.
다음 또 가운데로
네.
아, 이번에는 간격을 안 벌리고 그냥 하네요.
네, 이게 더 쉬워서
음.
다음은 한 번 더 눌러준 다음에 여기도 꼭
<laughs>
하시고, 다음은 또 한 번 이렇게 잡고 또 한 번 이렇게 잡고 꽂고, 네, 여기도 꼭 잡고. 이럴 때 카드 같은 걸 사용하면 더 쉽게 돼요.
음.
이렇게 하면 거의 완성이 되고, 다음은 여기를 이렇게 여기 부분들을 이렇게 한 방에 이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올리면서, 네, 이렇게 하면서 이걸 이렇게.
네. 가운데로 밀어요. 음.
근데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접고 나서 이걸 그냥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네. <laughs>
그 다음은 여기에다 끼워주면
네.
완성인데, 그때 이 뒤를 잘랐잖아요.
네.
이 뒤가 나왔을 거예요. 여기 둘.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칙칙 소리가 나고 얘는 도도도도.
네. 네. 소리가 거의 안 나는데 방금 만든 거는 종이가 스치니까 소리가 난다는 거죠?
네.
그냥 둬도 되죠? 가위 안 쓰고?
네?
가위 안 쓰고 해도 되는데 오래는 못 도나?
네. 이거는 찢었어요. 제가 손을.
치지직 소리 나네요.
다음은 여기를 이렇게 이 가위로 여기 부분을 손을 하고 이어서
네. 네. 조심하세요.
이걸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한 곳은 다 잘랐고, 다음은 이렇게 잘라서,
음. 아직 가위질에 서툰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해달라고 해야겠다. 그쵸?
네,
좀 위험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여기를 자르면 이렇게 되는데 어때요?
어,
더 잘 도와줘요.
음,
이렇게 두두두두 소리가 나고 칙칙 소리는 별로 안 나게 돼요.
네.
이렇게 색깔도 여러 가지예요. 네 가지 색.
오늘 화려해서 예쁜 것 같아요, 색깔이.
하나, 둘, 셋, 넷.
그러네.
그 다음은 이곳을 이렇게 해도 돼요.
네, 네,
일단
네,
여기가 뾰족하게 누르고, 다음은 여기도 이렇게 슥슥하고 이렇게 하고, 왕가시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작은 가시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데, 제가 여기에는 안 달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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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뭐냐면 이걸 테이프로 이렇게 돌돌 말고
음,
이런 곳에 딱 끼워서 더 가시가 더 많게 보이는 방법.
네. 아,
이렇게 이런 곳에 끼워서
음, 가시 개수를 더 늘리라는 거죠?
가시처럼, 네, 이렇게 하고
음,
여기도 가시가 이렇게
음. <laughs> 네.
언제든 튀어나오고,
붙여주면 되겠네요, 다.
네,
나중에.
이런 곳에다도 끼우면 돼요.
네,
네, 이렇게 끼우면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얘는 공격형이 더 늘려놨어요.
네,
왜냐면 가시들로 막 계속 공격하고, 그 다음에 이 가시들이 공격하고, 그 다음에 언제든 막 가시들이 튀어나와서 막 얘네들 탁 치고.
네, 네. <laughs> 그렇군요.
이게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멋진 색깔로 멋진 팽이를 접고, 다음은 이렇게 가시가 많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가시가 많은 팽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합쳐도 가시가 많아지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